1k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3.4km 앞 서강대교 북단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강변북로입니다.
이런 챌린지 왜 이렇게 많이 하냐? 나도 유행이나 따라가 볼까?
어?
나도 유행이나 따라가 볼까?
웃지 마!
정준하 저렇게 들어가니? 아니 뭐냐 저기 뛰어다니는 거 왜 저러냐?
이렇게 팀장이지.
뇌절인데 뇌절 온다운데
뇌절. 뇌절왕 김교씨.
뇌절 왕다운데. 뭐야 씨. 택시에서 나온 소리인 줄 알았어.
택시는 단순히 맞잖아.
안 한번 시켜줘.
아이, 정말 이탈주의 내리는 때문에
다 잃어버릴
손이 너무 춥다.
손이 너무 춥다 잘
2km 앞 서강대교 북단에서 서강대교
둘 중에 어떤 말이 맞는 말인가?
손이 너무 차갑다.
방면 왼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손이 너무 차갑다는 이제 손에서 나오는 그런
그만하자 이제.
손이 춥다는 손이 추운 거야.
그만하자.
손이 차갑다는 손이 차가운 건데 이거 개 못하는데.
그치?
そうですか?そうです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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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폰 진짜 못하네.
손을 못하는 건 너무 잘해서.
오, 뭐? 희망 마모도 어딨죠?
어? 기다려. 어?
저 왜 그러지? 오가이즈, 든 오가이즈, 든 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뭐지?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Over the beach, Five Guys. Five Guys. Five Guys. Five Guys.
그래. 아이.
1km 앞 서강대교 북단에서 서강대교 방면 왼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Come on, come on, Jackie. 지, 언지,
여의도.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응이에요, 응이에요.
이 새끼 왜 여기 소리가 안 나 여기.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이게 뭔지 아냐?
근데 설마 여기 뭐 있는데?
뭐 있는데 여기? 고통의 겨드랑이. 이걸 왜 저렇게 시작해?
듀파칼립스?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600m 앞 서강대교 북단에서
지금
방해하지 말라고. 방해하지 말고 해.
서강대교 방면 왼쪽 고속화도로
이걸로 봐서 하라고.
해봐, 해봐, 해봐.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아, 저거 뭔데?
지랄.
이거는 개귀엽네.
약간 블로거하게 생겼는데?
존나 햄스터.
<laughs> 나 블로거 하나 아줌마상인데 이거.
좀 안 좋은 것 같아.
잠시 후 왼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핸드폰 잘못 만지고 있는 아줌마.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러면서
<laughs> 잘못 만진 아줌마. 잘못 못 만진.
잘못 만지고 있는 아줌마.
무릎 잡아. 오, 쿠쿠.
왜 이래 진짜.
아, 씨 부끄럽다.
쿠쿠가 맛있던 거 아닌 것 같아. 쿠쿠 아세.
아, 지금 약간 텐션이 높은 거야. 씨.
아, 높으면 좋지.
살짝 살짝. 오, 나이스.
높으면 안 좋지.
밤섬.
뭐?
잡아주고.
밤섬.
밤섬.
저기 있잖아, 밤섬.
밤섬 가봤냐?
엄청 가봤지.
저기 밤섬 있잖아.
아니, 밤섬 들어갈 수 있어? 밤섬 여기지 뭘 저기 있어 지금.
그니까 저 밤섬 적혀있잖아, 임마.
아, 나 밤섬 여기 있다는 줄 알고.
밤섬이라고. 밤섬 아파트.
밤섬 들어갈 수 있냐?
여기 밑에 있잖아. 이거 못 들어가죠.
그거 밤섬 못 들어가지고 저번에 어떤 사람 갇혔잖아. 그
어떻게 같이 떠내려간 거야?
자살했는데 떠내려가서.
그 김씨 캐릭이 아니냐?
<laughs>
<laughs> 짜파구리 먹고.
중간에 그 뭐냐 해병대 수색하는 사람 있잖아.
1km 앞 서강대교 남단에서 마포대교 방면
걔한테 걸려가지고 쫓겨나.
쫓겨난 동료야?
좌회전입니다.
쫓겨났어.
<laughs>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쫓겨났어.
<laughs>
그러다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왔어?
<laughs> 씨.
왜? 왜 다시?
그 사회가 싫어서.
진짜로?
어 다시 들어가요. 그러다 경찰한테 걸려가지고
<laughs> 여러모로 불쌍한다 진짜.
존나 불쌍해.
김상하다고? <laughs>
걔 근데 여자 한 명한테 그거 맞아.
아 맞아, 아파트에서 감시하는 여자한테
어, 걔 때문에 다시
감시하는 거야? 걔랑 러브라인을 그려준 거 아니었어?
500m 앞 서강대교 남단에서 마포대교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 교육을 안에서 여자만 보고 있었어.
남자 몰라.
예, 남자는 그냥 비둘기 똥으로 그 짜파게티 먹는 거 구경하고.
여자만 알아 여자.
300m 앞 서강대교 남단에서 마포대교 방면 좌회전입니다.
짜파게티 만들어. 그것 때문에 여자가 그 짜장면 시켜줬는데 안 먹는다고.
안 먹어.
배달은 개빡치고.
배달은 밤섬에 어떻게 배달해?
그 오리배로.
오리배 타고.
진짜로?
어.
오리배 타고 배달할 수 있으면 가신 게 아니라 그냥
저 뭐냐? 썰매장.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거기 사는 거 씨발 썰매. <laughs> 아니 오리배 타고 갈 수 있으면
야, 이제 썰매장인데.
그냥 같이 나가면 되는 거야. 이게 원래 있어.
신기하다. 야,
오리배 타고 갇힌 거는 갇힌 게 아니야. 오리배 타고 들어간 건데. 뭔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걔가 김치 표류기 그냥 자살하려다가 떠내려온 거냐?
아, 떠내려갔으면 탈출할 수 있는 거잖아.
아니지. 수영을 못하면 못 가지.
왜?
까지?
아니, 누군가는 그거 하지 않을까?
아이씨.
오리배 타고 밤섬 가지 않을까?
아, 좆됐다. 이거 쳤다. 이거
누가 가냐고.
<laughs> 그 영상 생각할 때도 개웃긴데.
<laughs> 애초에 그 이탈하면 안 되는. 쟤 이탈을 못하는데.
그 영화 뭐냐? 개재밌네.
아, 좆됐다 이거.
야, 여기 왜 이렇게 크냐? 여의도 순복음교회. 존나 크네.
나 여기 가봤는데.
약간 그거 같은데.
기쁘다 예수 오셨네.
신천지 느낌 나요.
기쁘다 예수
신천지도 개 크지 않냐?
여의도 순복음이 제일 커.
오!
씨, 딱이네.
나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마지막 일요일에 여기 갔었는데.
어제?
아니, 저번 주.
진짜 그것도 있는데. 5번 출구도 있는데. 대성당 제 5번 출구.
500m 앞 마포대교 남단에서 직진입니다.
대성당의 시대?
에이, 하잖아.
이어서 130m 앞 우회전입니다. 3차로로 주행하십시오.
태엽이 때문에 진주 갔어. <laughs> 야, 여의도 주유소 뭐야?
팁인 줄.
여기
GS 칼텍스 25도.
GX 칼텍스.
칼텍스
GS 칼텍스 25.
GS25 25원.
25 칼텍스 GS.
이거는 어떻게든 이상한 소리 내려고 지금.
25 칼텍스 GS.
야, 좋아.
쉣. 뭐 하려고?
자기랑 골프할 거냐 물어보는 거야.
난 남자랑 안 해.
왜?
안 해.
안 하는 편이야?
난 공격 아니, 난 공격 아니면 안 해.
안 하는 편이 아니라 안 해야지.
공격 아니면 안 한다고?
어.
너 MBTI M이야?
아니 S.
아, I가 아니라 S구나.
아이가 아니라 M이.
어 S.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야, 좀 손흥민이 좀 멍청하다.
이어서 230m 앞 좌회전입니다.
스포말을 참. 그럴 수 있지.
저희 아들은 월클이 아니야.
절대 월클.
절대 월클이 아닙니다.
이게 월클이지, 씨.
어?
뭐지? 아빠 이름이
월클이 아니야.
얼굴.
<laughs> 손흥민.
손흥민 아빠 이름이 손흥민이야.
아니에요.
아싸 호랑이.
어?
둔 한마리가.
근데? 아, 렉 걸렸었다 이거. 어.
뭔데 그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30m 앞 우회전입니다.
아니, 앞에서 차들이 왜 저래?
그러게 말입니다.
아, 내 돈.
근데 원래 여기 늦게 들어가더라. 우리도 도현대 갔을 때 주말에 갔는데 한 2시간인가?
와, 차들이 다르네.
데이트하는 거.
차들이 다르네.
다르네.
와, 엄마 씨.
뭐지 저거?
손흥민 닮은 사람 있는데? <laughs> 진짜
오 진짜인데? <laughs> 진짜 손흥민 닮았는데?
<laughs> 손흥민 닮은.
<laughs> 진짜 닮았는데?
뭐야?
진짜 손흥민 닮은 사람 있어.
뭐야? 흥민이 형인데?
야, 정면을 봐야 돼 진짜 레전드.
흥민이 형이야. 흥민이 형 왜 거기 있어?
오, 야 닮았는데 진짜. 해리케인 닮았네.
해리케인
오, <laughs> 손흥민이랑 이렇게 합쳐놓은 느낌이다 뭔가.
그니까 약간 둘이 애기 낳은 느낌이야.
느낌 있다.
약간 쌍꺼풀은 해리케인 닮았고 그 코랑 입이 손흥민 닮았고.
아, 얼굴형 자체가 해리케인.
눈이 손흥민 닮았는데.
<clears throat> 얼굴형은 그건데 해리케인.
웃기는 짬뽕.
웃기는 짬뽕.
웃기는 짬뽕이네.
웃기는 짬.
짬.
짬. 웃기는 짬뽕.
우짬.
네.
뭐야 씨발. 어. <laughs> 레전드 사진을 봐버렸는데?
뭔데? 뭔데 Tuesday?
보여줄까? 레전드야 진짜.
레종 크래쉬.
아니 여기 이런 게 떴는데?
어? 뭐냐 저게?
<laughs> 그 바다에서 최유진 이름 쓰고 떴는데.
<laughs>
<laughs>
뭔데? 왜 나만 빼고 보여주는데?
말했다 나?
차이의 성격상 그런 걸 할 애가 아닌데.
아, 애들 다 하길래 나도 그냥 유행 따라서 했는데.
왜 나만 빼는데? 뭔데? 왜 난 보여주는데?
아, 바다에서 최유진 이름.
뭐라고? <laughs> 최진? 이제 그분이 왜 나와?
아, 얘 갑자기 떴어. 씨발 사진 추천해. 여기 떴어. <laughs> 아, 그래서 걔 남친 누군데? 또 궁금해.
나 이름은 몰라. 웃기는 짬뽕 씨한테 물어볼래.
어, 엄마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m
엄마야.
그냥 여기서 내려주셔도 돼요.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 다 내리면 되죠?
네.
잠깐만요. 이 저기 자동인가? 자동 같은데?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자동, 자동, 엄마야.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네?
내리.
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이소.
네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와이소.